이장원 공학박사입니다. 요거는 방송용에서 쓰는 프레지널 스포트 라이트 100W, 150W를 소개를 하고요. 이거는 노 팬입니다. 팬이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방송국에서도 팬이 많이 있는데 내추럴로 해서 열을 식히는 방식으로 냉각을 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 DMX 512로 되어 있습니다. DMX는 뭐 디지털 멀티플렉스로 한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줌 각도가 10도에서 60도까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3200K입니다. 색온도가 3200K one 채널이고요. 뭐 되게 간단합니다. 그래서 one 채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줌은 이렇게 보면 이제 DMX 이렇게 해서 하면 3200K죠, 색이. 그래서 요거는 줌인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절을 해서 이렇게 이거를 계속 이렇게 하면 넓어지죠, 이게. 그리고 좁아집니다. 이렇게요. 10도에서 60도까지 이렇게 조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조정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조정이 되는 거를 빛의 각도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반도화를 이렇게 해서 지나가는 걸 닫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그 슈퍼스트 LED 줌 스포트 슈퍼스타 VIP 100W 150W가 있습니다. 그리고 no fan이고요. DMX는 one 채널이고요. 색온도는 3200K, 5600K LED 칩을 쓰고요. 이건 브릿지럭스 LED 칩을 쓰고요. 연색성은 90일입니다. 그래서 방송국에 써도 큰 문제가 없고요. 지금 현재. 그 대신 이 단가가 이거 되게 비쌉니다. 단가가 보통 한 판매가가 100W가 현재 뭐 한 150만원 가고요. 그 다음에 150W 같은 경우에는 180만원 정도 갑니다. 이거는 방송용에 쓰는 거고요. 색온도도 3200K지만 연색성이 90일 이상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팬도 거의 노이즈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굉장히 거의 없고요. 그래서 이러한 거는 방송용에서 쓸 수 있는 제품이고, 이거는 100W, 150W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희들이 그 중국에서 OEM으로 만들어 옵니다. 이 제품을 우리가 금형을 뜨고 뭐 전체 다 해오려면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한 군데 제가 여러 군데 LED 회사를, 중국의 회사를 방문도 하고 가서 장비도 샘플로 많이 사갖고 와가지고 점검을 해보니까 그래도 LED 제품이 괜찮더라. 한 제품이 슈퍼스타 100W 150 VIP 모델입니다. 그래서 우리 카탈로그에 있는데 이거는 한 대도 저희들이 못 팔았어요. 그래서 아마 KBS나 이런 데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중국산이다, 뭐 중국에서 만들어 온 거다 그러면 제품에 대한 문제를 하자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국산의 제품보다도 더 퀄리티가 좋은 제품을 많이 만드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단가가 국내 제품보다도 더 싸면서 어떤 색온도라든가 연색성이 굉장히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히트를 만들라고 이 제품으로 만들기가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될 수 있으면 교회나 이런 건 파스타이, 뭐 스테이지 이런 거는 우리가 조립도 하고 국내에서 만들지만, 이런 제품들은 지금 현재 계속 중국하고 기술 교류를 하고 이 제품들을 제가 샘플로 여러 회사를 한 뭐 20군데, 30군데 회사를 사다가 지금 계속 테스트해보고 걸어보고 한 1년 동안 해보고 해서 최종적으로 이 제품이 문제없는 제품을 이제 방송국에 나중에 판매하고 아니면 OEM으로 저희들이 슈퍼스타 브랜드로 해가지고 판매하고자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프레지널 스포트라이트입니다. 그래서 방송국에 써도 큰 문제가 없고 이렇게 10도에서 60도까지 렌즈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프레지널 렌즈고요. 이거는 또 노 팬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조용합니다. 내추럴 디밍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그래서 색온도도 3200K고 5600K이고 그리고 방송국에서 TTA 기준이나 이런 거에도 거의 적합한 부분입니다. 제가 그 방송국에서 시행은 아직 안 했지만 단가가 무슨 그 우시오카라든가 아니면 뭐 일본의 마스모라든가 뭐 여러 가지 있죠. 마루모라든가 도시바 이런 거 제품 있는데 이런 150W, 100W가 단가가 한 500만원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송국에 쓰기는 어렵고요, 퀄리티가. 그래서 국내 제품들도 스포트라이트를 제가 봤더니 히트에 문제가 있고 팬도 달아놓고 해서 시끄럽고요. 히트에 문제가 있어서 나중에 LED 칩이 원래 3200K고 아니면 5600K 썼는데 나중에 7000, 8000 막 올라갔다 내렸다 하는 그런 제품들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꼭 중국에서 만들어 OEM으로 만들어왔다 그래서 제품이 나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중국 제품도 A서부터 Z까지 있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선택하고 어떤 제품을 쓰냐에 따라서 틀리고요. 이 LED는 그 브리지럭스 미국 걸 썼는데 보통 COB는 많이 써요. 에피스타를 쓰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 걸 쓰는데 COB는 보통 이제 브리지럭스를 많이 써요. 그래서 서울반도체에서 100W, 200W 이런 건 없어요. 150W 이런 건 아직 생산이 안 되는 경우가 있고요. COB는 chip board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굉장히 조도도 일정하고 더 정밀하게 저희들이 분석을 하고 이 제품을 좀 더 우리가 지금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선이 되면 이 제품을 한번 한국 시장이나 방송국에 한번 제품을 시제품을 한번 해가지고 하고요. 또 이런 부분들이 좀 제품이 좋으면 저희들도 부설연구소도 있고 벤처기업을 해서 좀 해가지고 국산화 제품으로 만들어서 국산화 어떤 자금들을 좀 받아가지고 국산화 개발을 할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워낙 이 금형이라든가 이런 걸 설계하는 건 거의 뭐 몇억, 뭐 몇십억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라 이 제품을 국내에서 개발해서 우리가 다 만든다 해서 이 제품의 어떤 개발비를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지금은 저는 이제 이런 중국의 많은 이런 스포트라이트 회사들을 한 1, 20군데 가보고 공장도 가보고 생산하는 과정도 가보고 샘플도 장비를 사갖고 와가지고 계속 테스트해보고 하루에 10시간씩 켜서 1년 동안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또 색온도가 변하는지 또 어느 정도 편차가 생기는지 연색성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제가 점검하고 저희 실험실에서 연구실에서 그런 검토를 합니다. 그래서 그 대신 이런 제품들이 이제 방송국에 들어가려면 굉장히 좀 단가도 중요하지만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지금 개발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요거를 한번 소개를 해드린 거고, 요거는 슈퍼스타 VIP 100W, 150W, 색온도는 3200 200K, DMX 1채널, 연색성은 90에서 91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제가 시연을 더 해가지고 시장이 있다 그러면 저 방송국이나 이런 데 공연장이나 이런 데 가야 될 제품인데, 공연장도 연색성이 그렇게 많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방송국이나 이런 쪽이 있는데 교회도 이런 제품을 사실 쓰기는 어렵습니다. 150만원, 200만원짜리 스포트라이트를 쓰는 교회는 거의 없고요. 그 대신 이 제품을 조용하게 노팬으로 저희들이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슈퍼스타 100W, 150W 프레지널 스포트라이트 VIP에 대한 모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